검마에서 모르겠는데 다른 보스에서는 한 저 한 사천억 정도 떠요.
와.
와.
<laughs>
다른 분이 넣어줄 거예요. 전 아니긴, 전 아니긴 해요.
똥맛이 어마어마하다고. 확인.
뭐, 뭐, 뭐가? 뭔 얘기하고 있어 지금?
도핑 다 하시고.
사 스택 이십, 이, 삼십 초 안에 들어가요.
네.
아, 녹화한 거 일단 잠깐 끊어야겠다. 와, 너무 길다 이거. 앞에 거.
오 스택 십 초 안에 들어갑니다.
오케이.
사, 삼, 이, 일, 들어갈게요.
매여충 인기는
파이팅.
집중합시다.
아마 그냥 시간 되면 님들은 빠지시고 제가 근원으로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.
아, 오케이.
네.
버프 다 올리시고.
걸었어요. 소리 나올 때 했는데.
어우, <laughs> 걸어줘.
걸었어요, 걸었어요.
아, 깜짝이야.
삼십구 초, 삼십구 초, 이십육 초에 풀려요.
삼십칠 초, 삼십칠 초. 이십사 초까지.
어, 렉 걸려.
이십사 초까지.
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
아, 썼어.
이제 풀려요, 이제 풀려요, 이제 풀려요.
오케이.
됐어, 됐어, 됐어. 안 쓰셔도.
썼어, 썼어.
오케이, 저, 저, 저 조금 빠르 뺐어요. 죄송해요.
어, 하나 고백하자면 렉 걸려서 조커 못 썼어요.
나이스.
어?
어, 그러면 입장하자마자 조커 바로 써주시고 오른쪽에 fountain 깔아주세요.
오케이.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이득.
네, 조커 바로 써주세요.
아, 왜 또 안 보이노? 여기 오니까.
전분 키실 분 키시, 키시고.
어, fountain이 너무 잘 보이는데? 그거, 그거 올리니까?
아, 나 혼자 먹던 건데 큰일 났네.
아, fountain. 아, fountain이란다. 프리가 너무 잘 보이는데.
아, 프리.
난 왜 안 보여? 이 보스 들어왔는데 안 보여 나는.
어, 방, 방금 끝났어.
바닥.
아니요, 아니, 아니요. fountain도 잘 안 보여. 흐릿해. 왜 이래? 난 백 퍼센트인데.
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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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집중, 일단 집중.
오케이.
오케이.
어, 너무 잡, 잡말이 많아.
음.
네, 이제 오 초 뒤부터 meteor랑 다 조심.
네. 바닥.
바닥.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웬만하면 오른쪽으로. 이제 meteor 올 거예요. 감자 받았을 때.
Meteor.
보세요.
Meteor. 권능 십 초 안에 와요. 권능 봐야 돼요.
가운데.
권능.
센터, 센터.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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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야! 해도 까인 것 같다. 안 까였나?
이 분짜리 도나요?
전 돌았어요.
저
네,
오케이.
넣을게요.
올려주세요. 올려주세요. 이 분짜리.
네.
해도 되시면 한번 넣어주시고.
바닥.
바닥, 바닥.
어, 나 데카 언제 나갔지?
오른쪽으로 빼세요. Meteor 십 초 안에 와요.
감자.
감자.
Meteor 올 거예요. 감자 떨어질 때.
아, 이게 왜?
Meteor.
바닥이요.
어,
Fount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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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untain. 이러면 입장 극대 못 맞추겠는데.
바닥.
오 초 안에 권능 옵니다. 권능 봐야 돼요.
네.
아, 제가 두 개 까였다, 씨.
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.
왼쪽이에요. 왼쪽.
다음 거에 극딜.
이거. 네, 이거 일단 이번, 이번 평딜 보고 정할게요. 사 분 넣어야 될 것 같긴 해요.
미쳤네, 미쳤어.
바닥.
Fountain 알아서 잘 먹으시고.
Meteor.
Meteor, meteor.
Meteor.
의지 쿨 보세요.
네.
감자까지.
감자. 바닥.
안전하게. 다음 권능 극딜이요. 바닥, 바닥.
아, 아.
권능 한 십오 초 정도 남았어요.
Dispel. 네.
일단 멘탈 차리시고. 권능 십 초 남았어요. 권능 봐야 돼요. 이거 파멸론 안 뜨고 와요.
오케이.
밀려가지고.
바닥.
오른쪽.
권능 봐야 돼요.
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
감자!
감자, 감자.
감자 보고.
감자 올 때 피하시고.
오케이.
아, 렉 걸렸다.
이거 극딜 그냥 다 올릴게요.
아.
사 분.
오케이.
네.
녹스피어 쓰시고 리레, 아, 보시고 리레 쓰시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올려주세요, 극딜. 네, meteor 빨리 올 수도 있으니까 빨리 올려야 돼요.
어, 왜 죽었지?
Meteor, meteor, meteor.
Meteor.
Meteor, meteor, meteor.
예, meteor 보고 넘기면 돼요. 괜찮아요.
바닥.
아씨, 렉 왜 이렇게 걸리지? 미치겠네.
어, 저도 오늘 렉이 좀 많이 심하네요.
어, 저도 렉 심해요. 렉 끊겨가지고 뭐 많이 맞았어요.
감자, 감자.
바닥. 바닥에 감자.
어, 넘길게요. 어, 화공 렉이 개심해요, 진짜. 미칠 것 같아.
끝.
넘기고. 어, meteor 바로 오시는 거, 오는 거 조심하시고.
네.
슬로우 바로 걸어주시고.
오케이. 가운데서 딜을 좀 해볼까요, 처음에?
아, 일단 조금만 당겨야 돼요.
어차피 조금 땡기고, 오케이.
네, 네, 조금 당겨야 돼요.
우와, 오른쪽으로 땡겨졌어. <laughs> Meteor.
슬로우만 계속 해서 놔주시고.
저걸 잡,
아씨, 화공 렉 존나 걸려.
맞고 fountain 드셔도 돼요.
네, 이 자식 스임미도 써주시고.
더블.
더블.
더블. 일단.
저 스펠 없어서 조금만 해볼게요.
스임미 써주세요. 십 초 안에 meteor 와요.
네, meteor 보고 이 분 극딜 할게요.
아니, 아니요. 권능 보고 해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Meteor.
권능 보고 meteor 지나가고 해야 돼요.
왼쪽에 발판 있어요. 지금 빼실 분 빼세요.
네, 지금 빼시죠.
오케이. 이 분 극딜 준비.
네, 일단 권능 십 초 안에 와요. 무적기 없으면 왼쪽으로 빠져야 돼요.
그거 묻혀놨어요.
권능 봐야 돼요.
맛있게.
더블.
더블, 더블.
무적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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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뭐야? 왜, 왜 왼쪽 가야
Fountain 바로 깔아주시고 오른쪽, 오른쪽 와주세요.
빼당.
Meteor 조심. Meteor.
뭐야?
이거 meteor 빠지고 이 분 극딜이에요.
오케이.
네, 발판 생겼어요.
오른쪽
헬파.
발판 쓰시면 돼요.
있어요.
로.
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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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.
플러스.
더블, 더블, 더블.
Fountain도 깔아주셔야 돼요.
네, 깔았어요.
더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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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
깔았어요. Fountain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극딜 올릴게요. 극딜 go go.
네.
감자.
왼쪽.
Meteor 십 초 안에 와요. Meteor 올 거예요, 이제.
뮤지컬 보시고.
Meteor.
발판 쓰셔도 돼요.
박히고 십 초 뒤에 권능. 박히고 십 초 뒤에 권능. 슬로우 계속
왼쪽 큰 발판 있어요.
아, 오른쪽에 큰 발판 있어요.
도와주시고.
괜찮아요.
파괴차도 나왔어요.
네, 이거 발판 쓰면 되고 정신 차리세요. 이제 권능 와요. 권능 와요. 권능이 밀리네. 위로.
위로.
슬로우 도와주시고.
걸어서. 아, 야, 야, 야.
Meteor 십 초 안에 옵니다.
왜 위로.
뮤지컬 보고. 지금 밖에 어그로예요.
네, 도와주시고. Fountain 먹으면 피 차요. 생각하세요.
Meteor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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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뮤지컬 보세요.
감자.
큰 발판
발판
왼쪽 발판 있어요.
생겨서 발판 안 보셔도 돼요.
나이스. 파트님 이거 이거 fountain fountain.
어, 나 그거, 그거, 그거라 가지고, 하얀 거라 가지고 피한다고.
네. Good. Meteor 십 초 안에 와요.
저 실바나 스킬죠.
주봉 풀었어요.
혹시 극딜 어떻게 되나요, 다들? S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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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
다음, 다음
삼십 초 뒤에
빠졌어.
저기 삼 번,
돌아와요.
걸었어, 걸었어.
사 번.
극딜 삼십 초?
저 십 초.
삼십 초 뒤에 프리예요.
저도 돼요.
아, 렉이 너무 심하다.
본능 보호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
기회하자.
다음 권능에 삼 번 극딜.
일단 meteor.
오른쪽 발판 쓰세요.
네.
네, 이거 박히고 한 박히고 십 초.
밀가 안 했어요? 밀격.
어.
무적기.
무적기 무적기.
바로 올릴게요, 저는.
네, 극딜 바로 올리면 돼요. Meteor 이십 초 남았거든요.
있어요.
발판 큰 발판 또 생겼어요.
밀격
중앙에.
발판 나이스.
받고.
Meteor 십 초 남았어요.
네.
Meteor 오 초 안에 옵니다. 큰 발판 쓰시면 돼요. 슬로우 걸고 빠져주세요. 미들.
개슬로 방금 없어요.
네, 미들.
미들.
감자.
왼쪽 큰 발판 없어요.
네네, 큰 발판 보고 안 해주셔도 돼요. 이거 더 들어가면 안 돼요.
네.
이번 거 meteor랑 권능이랑 겹쳐서 와요.
오케이.
네.
Meteor 보이자마자 권능 올 거예요. 잘 엎드려 주시고 이제 십, 십 초 안에 다 옵니다.
감자, 더블. 바닥 건너.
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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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감자 피하기.
슬로우, 슬로우.
어, 스파트님 나이스. 이거 meteor 바로 와요. Meteor 바로 와요. 정신 차리세요. Meteor 바로 와요.
뮤지컬 확인.
맞고 fountain 하셔도 됩니다.
네.
왼쪽 큰 발판 있어요.
어.
오케이, 나이스.
어, fountain 쪽 다 사라졌다.
아, 씨.
다 먹어가지고.
아.
아, 멘탈 멘탈 차리세요. 멘탈 차리세요. 아이고 아이고.
다음 거는 극딜이에요.
네.
큰 발판 생겼어요, 오른쪽. 발판 안 보셔도 돼요.
어? 저
오, 나이스.
리저 됩니까 리저?
네? <laughs>
리저.
일단 십 초 안에 meteor 와요.
리저 안 되나요? 저 프리저 날라갔어요. 안돼, 리저 한 번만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안 줄게요.
Meteor.
저 빼 있을게요.
네, 권능은
어, 엄마 잠시만요. 저 이거 자체 집중할게요. 이 분 때 돌았어요.
아, 나 이제
아, 권능 십 초 남았어요.
권능 보고 가시죠.
Meteor. Meteor 아니야.
어.
바닥, 바닥.
무적기요, 무적기.
이거 바로 올릴게요. 바로 올릴게요. 한 십 초 정도 있거든요. 십오 초 정도 있어요. 바로 바로 올릴게요. 이분 극딜.
네, 올렸어요. 자리 잡아주세요. 안으로.
네. 발판 나이스.
전, 전 안으로. 큰 발판 생겼어요.
빨리 빨리 해야 돼요. 이거 meteor 와요 이제. 십 초 안에 와요.
큰 발판 생겼어요.
가지고 천천히 하세요. 안 되시면.
아, 감자.
와, 됐다.
이거 fountain 있는 건가? 안 보이네.
네, 방금 깔았어요.
오른쪽에 있어요.
아니, 여, 오른쪽에 있어, 오른쪽.
쿨마다 갖고 깔고 있어요.
네네네. 마저 극딜 올려주시고 스윗미도 있으시면 써주세요.
저도 쓸게요.
큰 발판 또 생겼어요.
Meteor 십 초 안에 와요.
프 한 번만 리필해주세요.
네, 샤프 리필 해달래요.
해도도 한 번 부탁드립니다.
네.
박히고 오 초 안에 권능 와요. 인지. 이제 권능 올 거예요.
와, 크다.
또,
무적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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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기. 아이고.
극딜 일 분 정도 남았어요. 사십오 초?
네, 이번 거 아마도 meteor 오자마자 권능 올 거예요.
권능 보고 올리시면 될 것 같은데.
네네. 이제 십 초 안에 meteor 와요.
Meteor.
저주 없으시면 파인팅 빠세요. 맞고.
왼쪽 큰 발판 있어요.
네.
어, 야.
이거 한 오십오 초까지 오른쪽 발판 안 생기면 왼쪽에서 빠져서 대비할게요.
네.
네.
십 초 남았어요.
감자.
감자 조심하시고. 오 초 남았어요. 먼저 빠지실 분 빠질게요, 이거.
일격 보고 빠지세요.
왼쪽에 큰 발판.
네.
왼쪽에 큰 발판.
메테오도 곧 올 거예요.
네네, 있어, 있어.
아, 이거 뭐야.
이거 meteor 거의 바로 올 거예요. 조심.
메테오 다 죽었어. 이 근처에서.
권능. 무적기.
무적기.
이거 극딜 바로 올리면 돼요.
네.
오케이.
들어가서 바로 올릴게요.
네. 일단 fountain부터.
네, 펀팅 깔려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.
Fountain 알아서 잘 먹으시고, fountain 드시고, 좋아요.
아, 잊어버렸네.
에?
이제 녹화했어요.
아, 왜 죽는 거지, 이게?
극딜만 제대로 넣어주세요. 극딜만. 죽어도 극딜만. Meteor.
아, 뭐 때문에 죽는지 모르겠네.
이제 곧 헬존이에요. 곧 헬존이에요.
왼쪽에 발판 없어요.
오른쪽에 큰 발판 있어요.
아, 렉 좀.
괜찮아요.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.
네네네.
슬로우 좀, 슬로우.
오케이.
헬존.
좀.
뭐 일단 발판 유지, 이 자리 유지하고, 이번 거 권능이랑 meteor 뭐가 먼저 올지 몰라요.
감자예요.
감자 피하. 이제 곧, 이제 곧 뭐든, 뭐든 와요.
슬로우.
조심.
Meteor.
Meteor. 이거 바로 권능 올 거예요. 위로, 위로.
위로, 위로, 위로.
슬로우. 붙여주시고.
오케이.
Good.
아!
응? 아, 씨발, 너무 빨리 일났다. 아, 씨발.
어, 청소. 당황하지 마. 청소 당황하지 마.
이백 하나 맞네? 조졌네. 일단.
일단, 일단 유지할게요. 일단 유지할게요. 빠지기엔 너, 더 애매해서.
아.
파이팅.
아, 프리가 없어서 큰일이네. 아, 씨발. 살기 싫다, 프리가 없으니까.
이제 meteor 와요. Meteor. 아, 이번 거는 권능이.
왼쪽 큰 발판 있어요.
오른쪽 큰 발판 생겼어요.
오른쪽 끝말판.
오케이, 오케이.
좋아요.
이거 아마 권능이 먼저 올 거예요, 이번 거.
오케이.
네, 스임님 써주시고.
깜자.
이제 십 초 안에 권능 와요.
어, 씨발 밀렸다. 좆됐다 이거. 빨리 버텨. 사려. 어.
이거 권능 바로 와요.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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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위로.
윗건능.
이거 극딜이에요. 이번 거 극딜이에요.
네. 이 분 극딜이.
슬로우 무조건.
시드링, 시드링, 시드링. 원님 시드링. 바로 올려주시면 돼요.
이 분 올랐어요.
네.
오른쪽 큰 발판 생겼어요.
나이스 발판. 좋다.
어우, 야, 좆됐다 이거. 무적기. 일단 박아. 무적기.
어, 너무 아파.
Fountain.
무적기 한 오 초 박아. 난 몰라. 엎드려.
뭐 거의 땅 밑에서 해야지 딜 다 들어가요.
아, 죄송합니다.
이제 meteor 와요.
슬로우 넣었어요.
위로, 위로. 위로.
야, 야, 나 왜 내려가? 야. 정신 나가.
조금 뺄까요?
네, 이거 빼서 왼쪽에서 버텨도 돼요.
창, 창, 창.
왼쪽에 컴백판.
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.
아, 근데 너무, 너무 빨리 빠졌긴 했다. 이거 슬로우 가서 걸어주셔야 될 듯, 우아님이.
오케이.
행동대장 해야 돼요. 에이, 지금 가서 걸어야 돼. 이거 너무 들어오면 안 돼.
차!
<laughs> 건능.
무적기, 무적기, 무적기.
무적기.
걸었어, 걸었어.
이거 meteor 바로 와요. 오른쪽 바로 가야 돼. 오른쪽 바로 가야 돼.
오케이.
이거 조심하면서 바로. Meteor 바로 와요.
일단 피하죠.
우아님 프리미.
Fountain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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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피워, 저거 피워.
<laughs>
호, 호,
더블.
호! 야, 피읍! 오케이.
어,
나 극딜 시간 많이 남았다. 이 권능 한 번 더 보고 쓰는 거죠.
조금만 됩니까? 조금만.
이거 오른쪽 살짝 더 당겨야 돼.
너무 조금만 더 들어오시죠.
샥!
네. 이거 십 초 안에 meteor 와요.
어! 오케이.
이거 meteor, meteor 빠지고 왼쪽 빠져도 돼요?
더블이에요, 더블.
시간 여유로워요.
오케이.
이제 meteor 와요.
트리탕.
권능 한 번 더 보실 거죠?
야!
메테오, 어, 메테오가 머리에
자석.
이거 권능 보고 meteor 보고 극딜하면 될 것 같은데.
떨어져.
이거 왼쪽 빠질게요.
아, 반대로
있어요.
왼, 왼쪽 빠질게요.
아, 반대로 좀.
왼쪽 빠질게요. 더블, 더블, 더블.
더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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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
왼쪽 빠져야 돼. 빠져야 돼. 빠져야 돼.
왜 왜 왜 왜?
권능 와요. 권능 와서. 권능 와서.
아, 저 무적기 무적기 무조건 무적기 쓴단 말이야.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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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위로, 위로.
포션, 포션. 오케이.
이거 meteor 올 거거든요. 십 초 안에. Meteor 빠지고 극딜이에요.
맵박원, 맵박읍.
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야 돼요. Meteor 올 거예요. Meteor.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오!
빠지고 극딜, 빠지고 극딜.
Fountain, fountain 두세요, fountain.
네. 의지 쓰고 fountain.
아, 씨발.
오케이, 극딜 올릴게요.
아, 프레이 없으니까 극딜 다 날라가네. 아, 씨. 프레이가 이거. 아우, 힘들어.
Meteor 십 초 안에 옵니다.
어, 움직이지 마.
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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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Slow, slow, slow.
리격하고.
Meteor 오 초 안에 와요.
아,
아이고.
힐링 다 죽었어.
아, 아깝다.
더블이.
더블, 더블, 더블.
왼쪽 큰 발판 있어요.
네, 이거 왼쪽 빠질게요. 권능 아직.